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지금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용서하심과 사랑하심이, 그리고 성령님의 역사, 교제, 교통하심이 오늘 주의 말씀을 듣고 이미 우리는 새 사람, 새 생명 가진 자 되었음을 분명하고 확신하면서 이제는 옛사람적인 삶을 살지 않고 새 사람답게 거짓을 버리고 서로 이웃에게 참된 것을 말하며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아니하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기 위하여 오히려 용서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꾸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그리고 오늘도 우리 왕장철 목사님의 마음과 생각과 그의 삶 위에, 그리고 오늘도 미얀마와 그리고 우리 선교사님의 사역 위에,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 안에 오늘도 역사하셔서 그 마음같이 살아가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였습니다. 아멘.